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소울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크롤링 랩. 게임은요, 제가 예전에 플레이했었던 다크 세이렌 그리고 뱀파이어 그 누나 나오는 게임, 그 게임들을 제작한 제작사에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누나도 뭔가 예전 누나들이랑 비슷하게 생겼죠? 일단 그러면 스토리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? 깊은 산속 셀렌 인더스트리에서 설립한 비밀시설 크롤링 랩. 왜 이렇게 어려워? 이곳에서는 새로 개발된 인공생명체 바이오돌을 활용한 새로운 제품을 연구 중이었다. 하지만 어느 날 웹 크롤링 인공지능이 이 세대 바이오돌 개체를 감탄하여 스스로를 크롤링 퀸이라 부르며, 이 게임은 탄약 확보하고 총기 업그레이드하고 크롤링 퀸이라는 이 친구 죽이러 가면 되는 거죠. 노멀 모드 포인트 사용 무제한, 하드 모드 포인트 사용 만 제한, 바이오돌 creature 등장, 크롤링 퀸 모드 포인트 사용 오천 제한, 바이오돌 creature 등장, 십 퍼센트 확률로 엘리트 바이오돌 등장, 장비 아이템 옵션 최대치가 증가. 그렇다고 하네요. 일단 뭐야 이건? 아니 뭐 대가리가 없는데요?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노멀 모드부터. 따, 다른 건 안 열려있으니까. 오, 스토리다. 오, 뭔가 로딩해. 아, 빨리 되라, 빨리 돼. 예, 다 됐어. 와, 가자. 철수, 철수! 갑시다. 흐아, 흐아. 나도 가야지. 아, 아니 저기 누나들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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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니 이게 뭐지? 아! 아니 예쁜 누나도 아니고 시발 뭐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 개 같은. 아. 오, 뭐야? 총대 가지고 죽이는 거구나 누나들. 일단은 음. 권총 총알밖에 없으니까. 와우. 뭐 이거 어떻게 줍니? 주라는 표시, 주라는 게 아니라 쌤은 만지는 표시. X는 야투경 같은데? 저기 누나들 있어. 이 누나 뭐 어떤 자세로 죽은 거지? 아, 이다, 이키다, 이키. 오호! 이 누나 여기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. 오! 에이치피 recover 십 퍼센트, 에스지 ammo 플러스 일, 나이프 십 퍼센트 리페어. 어, 뭐야, 나이프 그거 있구나, 내구도. 지금 딱히 필요한 게 없는데? 에이치피 recover 할까? 이 누나들 공격이 너무 쓰레기인데? 아, 죄송! 빨 넣읍시다. 샷건 탄환. 아니, 한 발은 좀 씨발. 이건 뭐지? 아, 이 누나들 구상도구나. 알 수가 없네. 일단 계속 해나가야겠지? 어, 뭐야. 새로운 옵션을 선택하세요. 초반에는 권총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아니, 샷건 받아. 이런 게임은 샷건이 국룰이지?
잠시만. 한 번 안 죽어. 맞네? 이 누나는 뭐야? 아! 아, 씨발. 어, 내가 만진 거지? 어. 뭔가 이렇게 기괴하게 죽으니까 서든어택 투 같아. 지금 뭔가 먹었는데? 오, 뭐야? 무기 변경. 권총도 이렇게 드랍을 하네? 떼권총이야. 오, 이건 또 뭐야? 권총 탄환 열 개, 샷건 탄환 두 개 주는데? 아, 이 글자 다른 게 좋은 건가 보다. 더 많이 주네. 그러면 이 라운드 업그레이드 다시 받기 누르면 요런 게 나올 확률이 또 있는 거야? 일단 이거 받아볼게. 나 이거 필요해, 일단. 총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 안녕? 일단 누나 한 명을 데리고 가야 돼, 무조건. 어, 꼈다! 아, 누나 꼈다! 어, 됐다. 누나 넣고. 이 누나는 뭐지? 내가 풀어줄게, 누나. 대신에 저기 들어가자. 어, 누나, 그런 자세 하지 마, 씨. 우와, 이건 뭐야? 얘네는 언제 다 읽냐? 권총 사격이 어떠한 바이오돌도 맞추지 않았을 때 생명력 십 회복. 아, 그러니까 일부러 허치면은 십 생명을 회복한다는 거야? 이거 좋네. 모든 공격이 헤드샷 판정. 매의 눈 하겠습니다. What? 오, 대가리 있는, 대가리 있는 보라색 누나야. 이 누나 넣어볼까? 없는 것 같은데, 다른 게? 이 누나한테서 나오는 탄약이 진짜 개적다. 좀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. 뭐야. 아, 이게 스테이지 다섯 개마다 이런 걸 주나 보다. 이 스킬을 쓰려면 약간 안 좋아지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이건 뭐야? 공격당한 바이오돌이 오 초간 정지한다. 근접 공격 팔 초의 쿨 타임을 가짐. 그래, 이런 것 때문에, 이런 것 때문에 이걸 못 고르겠어. 여기서 그나마 좋은 거는 요거 정도? 근데 방전 소재가 끌리는 건 왜지? 타임 스탑 할 수 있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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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이상한 포즈 하지 마, 씨. 누나, 누나 몇 살이야? 아, 씨발! 아, 제발 총알 좀 줘봐. 나 좆됐어. 지금 여섯 마리나 더 죽여야 돼. 아, 근데 확실히 이 게임사 에이아이들은 다 멍청해. 왜 게임 멈춘 거 같지? 아, 노멀 모드 이거 잠시만. 어? 특성 추가하기. 뭐야 이건? 이거 좋다. 라운드 클리어 시 탄환 주는 거. 그래, 씨발 이런 게 있어야지. 근데 이 게임 개오래 걸리겠는데 이러면? 지금 포인트가 구백십일 원 있거든요? 라이프 공격력 업그레이드랑 생명력 이런 건 필요 없어. 안 맞으면 돼요. 어, 라운드 클리어 시 라이프 회복 이거 필요할 것 같고. 갑시다. 얘 꼈다. 꼈어? 누나 꼈어? 어떻게 해줄까? 내가 어떻게 해줘야 풀려? 안 풀리네. 낄낄낄낄낄낄. 그럼 누나 희롱 좀 할게. 어? 합법이지? 로봇이잖아, 그지? 아, 죄송! 씨발. 어, 미안. 어, 내가 말, 말 실수했네.
어, 드디어 나왔다. 여거를 내가 잘 골라야 돼. 아까 매의 눈? 별로 안 좋았었어요. 이거 좋다. 적들 탄약 드랍할 확률 두 배. 이런 거 하자. 오, 좋아요. 바로 탄약 드랍. 이번 건 좀 오래 가겠다. 이거 돌면서 나이프 공격만 해도 다 잡네. 개쉬운데? 아이고 누나, 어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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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 청소 어유. 어, 뭐야? 너 뭐야? 잠시만, 누나 좀 볼까? 누나는 그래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누나 쎄, 새끈한데? 어, 뭐야 이 누나는? 와! 뭐 어디에서 뭘 쏜 거야 미친놈은. 오, 나이프 공격 범위 두 배 증가. 나이프 좀 세게 하자. 오, 뭐야, 나이프 존나 개 깐지나졌어. 오, 완전 내 타입인데? 나이프를 좀 강하게 합시다. 얘는 이렇게 죽일 수밖에 없어. 쟤는 좀 족같아. 좋아요. 오, 너 오랜만에 본다. 너가 한 방에 죽냐 이제? 많이 세졌구나 내가. 무지성 나이프 공격력. 어! 뭐야 이건? 테스트 룸? 이 누나들 소환할 수 있는 거야? 내가 안 본 게 있거든요. 이 누나들한테 죽었을 때 뭐가 나오나 좀 궁금해. 오, 뭐야, 무서운데요? 어, 여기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거 다 보여주네. 일반 ragdoll한테 뒤졌을 때, 모가지 없는 보라 ragdoll한테 뒤졌을 때, 모가지가 있는 보라 ragdoll한테 뒤졌을 때, 아이언 누나한테 뒤졌을 때, 서큐버스한테 뒤졌을 때, 그리고 네 개가 더 있네. 이 크롤링 퀸을 봐야 되는데, 아, 이거 뭔가 아쉬운데? 아니, 왜 튕겨가지고 걔 족같은 거. 사십 층 이상 클리어 시 열람. 사십 층까지 있나보다. 일단은 그러면 이거 노멀 모드를 깨우는 걸 숙제로 해와야겠다. 다크세이렌 마냥 뭐 그렇게 뭐 부비부비 한다거나 그런 건 없네요. 뱀파이어맨션 때도 부비부비 있었는데 이건 없네? 좀 아쉽다. 이 크롤링 퀸이라는 애를 잡아야, 얘를 잡아야 뭐 부비부비를 해주나.
Tomorrow.
일단 지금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나이프를 뇌구도를 존나 높이고 공격력만 존나 높이고 해가지고 지금 나이프 최강이거든요 거의. 그래가지고 총 쓸 때는 이제 이런 누나들, 좀 특별한 누나들 죽일 때, 그리고 저 맞아도 사실 상관없거든요. 허공에 때리면 피 차는 거 했고, 허공에 때렸을 때 권총 탄약이 칠십 퍼센트로 안 다는 그런 개사기도 먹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. 새로운 누나다. 오, 뭐야, 테카 있었어. 이 누나 좀 특별해. 아, 으아! 와, 이 누나 존나 안 죽는데? 와, 이 누나 이름이 센티넬이야? 내가 아는 센티넬은 총 이름인데 씨발. 어, 라운드 지나면 지날수록 족같은 애들이 들어. 그래도 수녀 누나까지는 파괴할 방법이라도 있었는데 쟤는 어떻게 파괴하지? 수녀 누나도 좀 자세히 볼까? 어, 뭐야? 잠시만. 누나들 왜... 어? 얘가 크롤링 퀸이구나. 드디어 봤다, 씨발려나. 내 연구소에서 그 어떤 것도 가져갈 수 없다. 어, 너가 퀸이야? 그냥 너만 죽여도 되니 혹시? 혹시 내가 뻘짓하고 있는 거 아니지? 오, 죽였다. 그래서? 다 죽여야 되니 설마? 일단은 제일 족같은 새끼를 죽인 거네요. 아무 패턴도 못 보고. 좋아요. 어, 왜 이게 또 생겼는지 의문이고. 아니, 다음 스테이지가 또 있어? 크롤링 퀸이 과부하를 받았습니다. 지금부터는 고급 바이오들에게 고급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아!
Hi.
하하하, 알맞게 꺼졌네. 네, 여러분, 어쨌든 저는 크롤링 퀸을 만났어요. 그리고 죽였답니다. 잠시만, 크롤링 퀸한테 뒤졌을 때 그건 안 봤거든요. 어떻게 공격하냐 너. 야, 얘 데미지 봐. 멀리서 안 죽였으면 진짜 좆될 뻔했네. 누나가 나 죽이면 어떻게 돼? 왜 이게 뜨지? 아, 여기 있다. 크롤링 퀸한테 뒤졌을 때 이렇게 뜬다네요. 누나 뭐해? 네, 이상 소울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, 이런 게 있었잖아. 낮은 스트레스. 라운드마다 탄환을 보급합니다. 아니 씨발, 저거 하고 그냥 볼걸.